김치찌개를 가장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얼큰하기 때문입니다.
스파게티 좋아합니다. 어, 맛있어서 좋아해요.
저는 청국장을 좋아합니다. 고소하기 때문이에요.
저는 치킨을 소울푸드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어렸을 때부터 계속 많이 먹어왔고 뭐 입시나 뭐 제가 힘들었을 때 치킨을 먹으면서 많이 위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네, 소주랑 맥주 다 잘 마십니다. 최고의 술안주는 뭐 소주하고 맥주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소주 같은 경우에는 뭐 삼겹살이나 곱창 이런 약간 기름진 거랑 먹으면 맛있는 것 같고요. 어, 맥주에 치킨보다 맥주에 피자가 더 맛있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어, 네, 저도 술을 즐겨 먹고 있고 저는 소주를 즐겨 먹습니다. 어, 저의 최애 안주는 먹태이고 먹태를 제일 좋아하는 이유는 어, 그냥 가볍게 하나씩 집어 먹으면서 제 지인들이나 친구들이랑 얘기하면서 가볍게 먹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 때문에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전 술을 <laughs> 좋아하는 편이고, 좋아하는 술은 좀 약간 독한 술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술안주는 해산물류를 좋아하고, 특히 회가 편하기 때문에 회를 좋아합니다. 왜냐면 회를 먹으면은 다음날 속이 <laughs> 부대끼지도 않고, 뭔가, 뭔가 좀, 어, 이렇게 기름진 걸 먹으면은 양심의 가책이 <laughs> 느껴지는데, 양심의 가책도 안 느껴지고 그래서, 네, 술안주로 회를 좋아합니다.
저 와인을 좋아하는데 특별한 안주가 필요가 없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어허. 어, 저는 맥주를 좋아합니다. 근데 살이 쪄서 먹기가 힘듭니다. 요즘에 아주, 그래서 아주 자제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빨리 나와야 되니까 순댓국이 낫겠죠. 인생의 마지막 식사요. 어, 저는 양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우아한 레스토랑에서 파스타 먹겠습니다.
밥도둑 간장게장을 먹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먹는다면 밥이 이렇게 꿀떡꿀떡 넘어가는 식사를 하고 싶습니다.
어, 엄마가 해주는 밥을 먹고 싶습니다. 나물이랑 생선구이랑 그 다음에 나물 한 세네 종류, 그 다음에 생선구이, 그리고 뭐 된장찌개 같은 찌개가 하나 있는 게 있는데 그거를 어렸을 때 집에 있을 때는 거의 주식으로 많이 먹어서 먹었고 또 저희 어머님 나물이 되게 맛있습니다.
십이 초 반찬.
집밥이요. 어, 집밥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것은 저희 어머니가 요리를 잘 못하셔가지고 저는 그냥 스팸 구워 먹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
여관을 운영하는 노인이 말했다.
어, 마지막 식사요? 어, 저는 주저 없이 교촌치킨의 허니콤보.
먹고 마심에 대해 얘기해 주십시오. 그가 대답했다. 그대들이 땅의 향기만으로 살아가거나 식물처럼 빛으로만 연명할 수 있습니까? 결국 그대들은 먹기 위해 무언가를 죽여야 하고 그대들의 목마름을 위해 갓난아기의 젖줄조차도 빼앗아야 합니다. 의식행위가 되게 하십시오. 식탁을 제단으로 만들어 자연에서 나오는 순수하고 깨끗한 것들로 채우십시오. 그리고 그대들 안에 있는 더 맑고 순수한 것들에게 바치십시오.
동물을 죽여야 할 때 가슴으로 말하십시오. 그대를 죽인 이 힘에 의해 나도 죽을 것이며 나 또한 소비될 것이다. 그대를 나에게 이끈 자연의 법칙이 나 역시 전능한 누군가의 손으로 이끌 것이다. 그대와 나의 피는 천국의 나무를 살찌우는 자양분일 뿐이다. 사과를 한입 베어물 때 가슴으로 말하십시오. 내일의 싹이 내 가슴에서 피어날 것이고 너의 향기가 나의 숨이 될 것이며 모든 계절을 가로질러 기쁨을 함께할 것이다. 가을이 되면 포도밭에서 포도를 모아 와인을 만들 때 가슴으로 말하십시오. 나 역시 포도밭과 같다. 거둬들인 나의 열매도 즙이 될 것이다. 그리고 새 와인처럼 영원의 통에 담기리라. 겨울이 되어 와인을 따를 땐 모든 잔에 마음의 노래가 담기게 하십시오. 그 노래 안에 지난 수확의 가을이, 포도밭에서 흘리던 땀방울의 기억이 담기게 하십시오.